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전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수능 한 번으로 인생 결정, 입시제도 폐지 못하면 한국 미래 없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말이 안 되는 그러한 이 제도가 움직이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 고등학교 1학년 중간고사 뭐길래 이번 시험 망치면 인생 망할 것 같아요. 네, 수시 70% 시대 내신 성적이 가장 중요하다. 네, 자신의 위치 확인하는 첫 상대평가. 한번 적히면 대학 갈 때까지 남잖아요. 불안한 마음에 내신 학원에 등록. 네, 6번에 45만원, 팀 수업은 더 비싸다. 사교육 막으려 수시 확대, 취지 무색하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입시 제도가 없어져야 되는 거예요. 이게 1류대, 2류대, 3류대, 지방대 해갖고 지방 소멸 일어나고 나라 망하는데도 계속 입시 시장만 배를 불리는 거예요. 6번에 45만원. 부모들은 뼈 빠지게 학원 부자 만들어주고 있는 겁니다. 이 잘못된 제도를 제가 비판하는 거예요. 학원들을 비판하는 게 아니라 잘못된 제도를 비판하는 겁니다. 앞으로 이 많은 학원들은 평생교육에 기여를 해야 됩니다. 평생교육. 이 입시 제도와 학벌주의, 대학 서열화는 완전히 무너져야 됩니다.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고요. 네, 무태 나온 울릉도 수험생들 3년간 준비. 네, 망치면 안 된다. 이게 이제 완전히 이게 다 입시 지옥으로 빠지고 있는 거예요. 중간고사 한번 망치면 자퇴까지 한다라는 거예요. 입시 절벽 고민. 네, 큰 고등학교 1학년. 네, 2020학년도 논술 전형 폐지. 내신 나쁘면 수능에 집중하려고. 네, 컨설팅 회사의 자퇴 문의 3배에서 5배가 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컨설팅 회사가 이제 또 호황이 되는 거죠. 수능 내신 절대평가 전환, 직전 세대 재수 않고 한 번에 붙어야 부담감. 네, 이게 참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게 우리나라가 <clears throat> 이 입시 제도를 완전히 이거는 혁명적으로 바꾸지 않으면 방법이 없어요. 네, 수능 선배들 수능 망치면 알지 하면서, 네, 이게 수능이 사실상 폐지돼야 되는 거예요. 네, 내일 수능 망치면 어쩌냐. 네, 일단 뭐 지진의 수험생 불안 폭증 해가지고 시험을 망치면 어떡하는가. 네, 이게 뭐 시험 때 뭐 이렇게 지진도 일어날 수 있죠. 포항 같은데. 이게 참 심각한 문제고, 네, 이 대학 수학 능력 시험, 네, 이 쉬운 문제부터 풀이해야 된다 이런 얘기. 아까도 이제 그런 얘기를 했지만 진짜 포항에 지진이 일어나 가지고, 네, 이 수능이 치르지 못하는 부분들, 또 전염병이 창궐해 가지고 전염병 때문에 시험을 제대로 못 보는 상황, 이런 게 다양하게 만들어지는 거죠. 다양하게. 이게 아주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고요. 네, 코로나 재유행에 밥 먹기도 두려운 수험생들, 이게 뭐 하는 건가 모르겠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상 우리나라는 이 시험 한 번으로 인생을 결정한다라는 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입시 제도를 폐지해야 됩니다. 입시제도 폐지하고 모든 학위는 교육부 장관 명의로 주는 거예요. 대학 명의로 주면 안 됩니다. 예, 그리고 모든 대학은 학점은행제로 해가지고 공부는 우리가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60대에서도 할 수 있고 70대에서도 할 수 있고 평생교육인 거예요. 평생교육. 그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에 목숨을 걸고 살아야지 행복합니다. 네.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아도 인생이 짧은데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하면서 산다라는 거는 아주 불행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입시 제도를 폐지하고 수능 한 번으로 인생을 결정한다라는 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 학벌주의 속에서 만들어낸 폐해고, 요즘 같은 경우 보세요. 요번에 1000여 명 이상이 확진이 됐다고 해요. 전염병 확진이 됐다고 하는데, 네, 이게 무슨 또 코 뭐뭐 하면은 또 제재를 걸어요. 아주 이 자유민주주의가 없는 세상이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 지금 그렇게 1000여 명이 전염병에 확진이 되면은 이 사람들이 어떡합니까? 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얼마나 불공정한 거예요. 불공정한 거. 그래서 우리는 한 방향을 향해서 모두가 내달리는 그러한 교육이 아니라 다양한 방향으로 달려야 되는 거예요. 다양한 방향. 그래서 학벌주의가 무너지고 수능 한 번으로 인생 결정되는 이러한 입시제도 폐지 못하면 부모도 지옥, 자녀도 지옥, 대한민국은 저출산 문제가 끝나지가 않습니다. 네, 진짜로 끝나지가 않아요. 이 자녀들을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보내는 게 부모들은 지옥의 지옥. 그래서 입시 제도를 완전히 폐지시키고 이 교육을 혁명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방법이 없습니다. 이거는 혁명밖에는 방법이 없어요. 너무나 썩어 들어갔기 때문에 혁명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우리나라 정치와 교육은 혁명 아니면 방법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